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옥신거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뻣뻣하게 굳어 있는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죠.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매일 드시는 그 음식이 사실은 관절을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매일 먹는 바로 그것 말입니다. 우리 식탁에서 빠지는 날이 거의 없는 이 음식, 국도 좋아하시고 찌개도 좋아하시고 반찬에도 꼭 들어가는 그것, 심지어 건강식이라고 생각해서 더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바로 소금, 정확히 말하면 과도한 나트륨 섭취입니다. 김치, 된장찌개, 젓갈, 장아찌 이런 음식들 속에 숨어있는 높은 염분이 우리 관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나트륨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체내 염분 농도가 높아지면 우리 몸은 이를 희석하기 위해 수분을 끌어모읍니다. 이 과정에서 관절 주변 조직에 부종이 생기고 붓기가 심해지면서 통증이 시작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염증 반응입니다. 높은 나트륨 수치는 면역 체계를 자극해서 체내 염증 물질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이 염증 물질들이 관절 연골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 무릎이나 손가락같이 자주 사용하는 관절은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연골세포는 수분 균형이 매우 중요한데 과도한 염분은 이 균형을 무너뜨려서 연골을 점점 약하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결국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면서 극심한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분 중에 인상 깊었던 분이 계십니다. 육십오 세 여성분이셨는데 평생 김치와 젓갈을 즐겨 드셨어요. 특히 짠 음식을 좋아하셔서 김치도 간이 세 개 담그셨고 국은 항상 국물까지 남김없이 드셨죠. 오십 대 후반부터 무릎 통증이 시작됐는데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어요. 그런데 육십 대에 들어서면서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셨고 결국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으셨어요. 그때 식습관 개선을 권유드렸고 특히 염분 섭취를 줄이도록 안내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음식이 너무 싱겁게 느껴져서 힘들어하셨지만 삼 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무릎 통증이 절반 이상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손가락 뻣뻣함도 많이 개선됐다고 하셨어요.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들은 염분과 관절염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트륨은 체내에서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관절 주변에 부종이 생기고 부은 조직은 신경을 압박해서 통증을 유발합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붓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염증 상태를 만들어내는 거죠. 또한 과도한 염분 섭취는 칼슘 배설을 증가시킵니다. 소변으로 칼슘이 빠져나가면 뼈가 약해지고 이는 관절을 더 큰 부담을 줍니다. 관절을 지탱하는 뼈가 약해지니까 관절도 함께 무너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의학계에서는 관절염 환자들에게 저염식을 강력히 권장하고 있습니다. 염분 조절만으로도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하고 통증 완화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들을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일본의 한 대학 연구팀이 오 년간 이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오천 밀리그램을 넘는 그룹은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섭취하는 그룹에 비해 관절염 발병률이 일 점 팔 배 높았습니다. 국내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십 대 이상 성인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짠 음식을 자주 먹는 그룹의 무릎 관절염 유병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이 점 삼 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염분 섭취를 줄인 후의 변화입니다. 관절염 환자 삼백 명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저염식을 실천하게 했더니 통증 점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하고 염증 수치도 유의미하게 낮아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성인 기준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권장하는데 한국인의 평균 섭취량은 삼천오백 밀리그램이 넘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많이 먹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저염 조미료로 바꾸세요. 시중에는 나트륨을 오십 퍼센트 줄인 간장, 된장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처음엔 맛이 약간 다르게 느껴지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적응됩니다. 둘째, 김치는 담글 때부터 소금을 줄이세요. 무염 김치는 아니더라도 일반 김치보다 소금을 삼십 퍼센트 정도 덜 넣고 담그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대신 생강이나 마늘을 더 넣으면 풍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셋째, 국물 요리를 드실 때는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국물에 염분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국물은 반만 드시거나 아예 건더기만 건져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가공식품을 멀리하세요. 햄, 소세지, 라면, 통조림 같은 가공식품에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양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다섯째, 채소를 많이 드세요. 칼륨이 풍부한 채소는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상추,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나트륨을 무조건 완전히 끊으면 안 됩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의 필수 미네랄이에요. 신경 전달, 근육 수축, 체액 균형 유지 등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과도한 섭취인 거죠. 하루 최소 오백 밀리그램 정도의 나트륨은 필요하고 적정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이 범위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나트륨을 갑자기 확 줄이면 일시적으로 어지럽거나 기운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줄여가는 게 좋아요. 한 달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천천히 줄여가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신장 질환이 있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염분 섭취를 조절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정 섭취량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실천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일 주차, 식탁 위 소금통을 치워두세요. 바로 눈에 보이는 곳에 있으면 습관적으로 뿌리게 됩니다. 대신 후추나 허브 믹스를 놓으세요. 이 주차, 국물 요리를 드실 때 국물은 절반만 드세요. 찌개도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한두 숟가락 정도만 맛보세요. 삼 주차, 젓갈과 장아찌 횟수를 줄이세요. 매일 드시던 걸 주 이, 삼 회로 줄이고 대신 생채소나 과일을 더 드세요. 넷째, 외식할 때 싱겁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세요. 음식점에서도 요청하면 염분을 줄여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한 달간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미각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싱겁던 음식이 이제는 적당하게 느껴지고 오히려 짠 음식이 부담스러워질 거예요. 이때가 바로 몸이 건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염분 섭취를 줄이는 습관은 관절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심장 부담이 줄어들며 신장 기능도 개선됩니다. 얼굴 부기도 줄어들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 체내 수분이 정상화되면서 불필요한 부종이 빠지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관절 통증이 줄어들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두렵지 않고 산책도 즐겁게 할 수 있고 손자 손녀와 놀아주는 것도 편해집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하루 소금을 조금 덜 먹는 것, 그게 십 년 후 건강한 무릎을 만드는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매일 먹는 음식 속 작은 변화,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건강 비법이죠. 오늘 저녁 식탁부터, 아니, 지금 당장이라도 소금통을 치우고 싱거운 식사로 바꿔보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그 안에는 여러분의 관절을 지키는 힘이 가득 담겨 있답니다. 통증 완화, 염증 감소, 연골 보호, 혈압 관리, 이 모든 효과를 염분 조절 하나로 누릴 수 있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식습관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저염 식단이 여러분의 건강한 무릎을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가족분들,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 정보는 나눌수록 좋으니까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